안녕하세요. 수이차싸기사기 이기사입니다. 오늘은 쌍유티볼리 에어 2이론의 DJ 1.6 RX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쌍유티볼리 에어 2이론의 DJ 1.6 RX입니다. 2019년 시 2018년 10월 경유 오토 검정에 117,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가 타이어 상태고요. 다이아몬드 커팅 위에 깨끗합니다. 자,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루미라하패스 플랫바스 2 채널입니다. 차 키로수 117,000km입니다. 자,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은밀러 하이패스 블랙박 투 채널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티볼리 에어 2의 디젤 1.0 RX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완전무사고 1인신조보험이력영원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18인치 휠입니다 HID 키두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스위사 싸게상 (2) 이사는 응. 스위쳐 싸게상 (2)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스위처싸기사 이사는 100%신물 판매와 성유럽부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스위처싸기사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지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117,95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서 쌍용 티볼리 에어 2륜의 DJ 1.6 RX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해 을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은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티볼리 에어 4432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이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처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스위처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날 다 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유티블레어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